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요, 울산 힐링다육입니다. 자, 오늘은 사장님께서 또 수제분들 있죠. 너무 예쁜 수제분들 또 종류도 엄청나게 많은데 저 중고 수제분입니다. 그런데 컨디션은 엄청 좋아요. 거의 새거나 다름없는 그런 아이들 준비를 했고요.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입니다. 번호가 아마 52번까지인가 있었던 것 같은데요. 종류가 엄청 다양하니까 천천히 보시면서 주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격도 보시면 되게 착해요. 자, 그러면 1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요. 자, 수제분인데 딱 봐도 완전 롱분이죠. 모양 자체가 굉장히 예쁩니다. 일단 위에서 먼저 잡아봐 드릴게요. 모양이 가운데는 동그란데 이 바깥 부분에 보면 이게 몇 각형, 팔각형? 그 모양이고, 그 다음에 커다란 해바라기, 행운을 준다는 해바라기 그림까지 풍성하게 그려져 있는 이런 수제분, 금액은 33,000원입니다. 자, 요거 높이를 한번 재보면 종이컵이 있지만 높이를 재보면 높이가요 22cm, 그리고 이렇게 외경으로 쟀을 때 11cm 정도 되고, 여기 사장님이 물구멍 X라고 적혀있는 게 뭐냐면 여기에 틈이 살짝 있었는데 여기 가격 보이시죠? 이렇게 비싼 수제분 다 요거는 다 처리를 다 해 놓으신 거고요. 쓰시는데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자, 1번 수제분 요 아이 33,000원입니다. 2번요 수제분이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예쁜 풍경이 그려진 화분이고 얘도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자, 높이가 14.5, 그리고 이렇게 외경으로 쟀을 때 거의 10.5cm. 자, 윗모습 예쁘고, 자, 속파기가 너무나 예쁘게 돼 있죠. 2번 28,000원입니다. 3번은 소쿠리분입니다. 요거는 37,000원입니다. 딱 보니까 소쿠리분이 사이즈가 이렇게나 큰데 완전 대형이잖아요. 근데 요게 금액이 37,000원에 내주셨거든요. 물론 득템 하시고 사이즈를 보시면 15cm나 됩니다. 그리고 높이가요 14 정도 되는 소쿠리분. 자, 3번 37,000원입니다. 4번은 꼬박분입니다. 자, 이것도 완전 사이즈가 큰 꼬박분. 근데 가격이 32,000원에 내주셨어요. 자, 요거 밑에 아래쪽에서 잡아보면 살짝 투톤된 느낌에서 사이즈가 이렇게 크거든요. 꼬박분. 와, 완전 크죠? 자, 이것도 사이즈를 보시면, 자, 거의 지름이 외경으로 쟀을 때 한 18cm 정도 돼 보이죠? 요런 꼬박분. 자, 4번이고 이렇게 큰 사이즈가 32,000원입니다. 5번 요것도 꼬박분입니다. 33,000원 갈게요. 자, 요거는 모양이 굉장히 특이하고 예뻐요. 그리고 여기 구울 때 발생한 요거, 자, 보이시나요? 쓰신다면 지장이 없는데 원래 굽다 보면 요런 현상이 생기거든요. 자, 요건 미리 고지를 해 드립니다. 자, 사이즈를 보시면 사이즈가 외경으로 쟀을 때 16cm 됩니다. 그리고 높이 13 정도 되고요. 자, 요렇게 사이즈 크고 모양 예쁜 꼬박분 5번 33,000원입니다. 6번 꼬박분이고요. 29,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칼라 보시고 다리빨이 예쁘죠? 자, 이것도 사이즈가 큼지막하게 빠졌는데, 자, 사이즈 보시면 14cm 외경으로 그리고 높이가요 12.5cm. 자, 6번 꼬박분 29,000원입니다. 자, 7번 갈게요. 7번은 수제분입니다. 요 라인들도 참 예쁘더라고요. 먼저 요거 32,000원이고 사이즈를 보십시오. 이렇게 크고 얘는 항공샷이 너무 예쁜 아이죠. 그리고 안쪽 요것도 자연스러운 현상인데 구우면서 발생한 요 트랙. 자, 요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 쓰시는데 아무 지장이 없고 요것도 정상 제품으로 나온 화분입니다. 얘는 거의 16cm 정도 돼요. 그리고 높이가 12, 11.5 이렇게 되는 7번 32,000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8번, 9번, 10번, 11번. 자, 요 모양이 참 예쁘게 나왔는데 요거는 공방이 수제분인데요. 이름이 작은 악사라고 하는 수제분입니다. 요거 모양을 보시면 쪼로록 4개. 자, 금액은 동일하게 32,000원이고요. 모양이 특이해서 너무 예뻐요. 자, 사이즈도 큼지막하죠. 요거는 외경으로 쟀을 때 13cm 나오고요. 높이가 11. 자, 그래서 모양이 같아서 제가 이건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요 모양이 8번 그리고 9번입니다. 금액은 동일하게 32,000원이에요. 사이즈도 거의 같고요. 자, 요게 9번이고 다음 10번입니다. 10번 32,000원입니다. 모양이 특이하고 되게 예쁘죠. 식재해 놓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11번. 자, 11번 수제분들. 자, 8번, 9번, 10번, 11번 각 32,000원입니다. 12번은요, 지당분입니다. 요 지당분 29,000원이고요. 지당분 중에서 요 꽃그림 그려져 있는 지당분이에요. 그래서 꽃이 위에서도 봐도 이렇게 보시면 항공샷이 이렇게 예쁘죠? 요거는 딱 입구 사이즈. 자, 거의 12cm 되고요. 그 다음에 높이가 10cm, 그 정도 되는 12번 지당분 29,000원입니다. 13번 수제분이고요. 22,000원이에요. 요 아이도 트인분인데 모양이 참 예쁘더라고요. 얘도 항공샷이 더 예쁜 수제분. 자, 모양 너무 예쁘지 않아요? 자, 요거는 딱 안쪽 딱 내경입니다. 여기 10cm 나오고요. 여기에 가장 빵빵한 부분 쪽을 재면 거의 15cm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높이는 9cm, 8.5에서 9cm 정도 되는 13번 수제분 22,000원입니다. 14번은 자야분 나왔고요. 32,000원입니다. 자, 요 자야분도 사이즈가 좋고요. 자, 이렇게 속파기. 자, 사이즈는 10.5cm 외경으로 높이가 11.5cm. 자, 이런 예쁜 자, 14번 자야분 32,000원입니다. 15번 꼬박분이고요. 25,000원입니다. 자, 요 꼬박분 모양, 요 모양 참 예쁘죠? 자, 위에서도 이렇게 타원형으로 생겨서 자, 이렇게 재면 11.5cm예요. 그리고 높이가요 12.5cm. 15번 꼬박분 25,000원입니다. 16번요 수제분이고요. 21,000원입니다. 이것도 자세히 보시면 모양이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커팅이 돼 있죠.
자, 위에 사이즈를 재보면 외경으로 쟀을 때 9cm 나오고요. 높이 10.5cm. 이것도 바탕에 깨끗한 화이트 톤에다가 꽃이 이렇게 예쁘게 한 다발 있어서 실제로 보면 더 예뻐요. 자, 16번 21,000원입니다. 17번은 자, 피어나분 나왔고요. 피어나. 요렇게 큰 사이즈 피어나분인데 34,000원입니다. 요거는요, 모양이 더 예뻐요. 이렇게 들어서 보면 완전 반짝반짝 빛이 나면서 컬러까지 너무 예쁘죠? 자, 요런 피어나. 자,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요거는 또 입구 사이즈죠. 10.5cm. 근데 이렇게 외경으로 재면 거의 14cm 나오는 사이즈. 자, 높이가요 11cm 됩니다. 17번 피어나입니다. 18번, 자, 요거는 공방분입니다. 자, 요거 코사지가 이렇게 돌출돼서 모양이 굉장히 예쁘고 컬러도 개인적으로 컬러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자, 요거 17,000원에 내주셨고요. 요거는 10.5cm죠. 높이가요 9.5cm 나옵니다. 18번입니다. 19번 수제분이고요. 24,000원입니다. 얘도요 모양이 너무 예쁘잖아요. 앞에 봐봐요. 이 큐빅들이 너무 반짝반짝 예쁘고 위에서도 이런 건 합식 심어놔도 예쁘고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 보시면 15.5cm, 15.59, 높이가요 11cm. 자, 19번 요렇게 예쁜 수제분 24,000원입니다. 20번요 소쿠리분이네요. 요거는 29,000원이고요. 이것도 종이컵이랑 비교를 해보시면 사이즈 작은 아이가 아니고, 자, 가격도 너무 착하게 나왔죠? 자, 외경으로 잽니다. 9.5cm, 높이가요 10.5cm, 20번입니다. 자, 그리고 21번, 22번 같이 볼게요. 이게 우리 공방이라는 화분인데요. 자, 요 수제분도 두 개로 세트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두 개를 같이 잡아봅니다. 가격은요, 각 15,000원이에요. 얘네들은 옆모습이 더 예쁩니다. 컬러도 예쁘죠? 자, 21번 요 하늘색. 자, 15,000원이고, 저 사이즈 재볼게요. 요거는 9.5cm, 그리고 높이가 11cm. 자, 요 컬러가 21번. 그리고 요 핑크, 인디핑크 색상이죠. 요게 22번입니다. 가격은 동일하게 15,000원. 얘는 사이즈가 조금 더 큽니다. 요거는 10cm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도 10cm. 자, 21번과 22번입니다. 23번, 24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요, 둘 다 세인분입니다. 요 아이도 세트로 하시면 좋겠죠. 자, 요 세인분인데, 자, 23번. 요게 사이즈가 조금 더 커요. 위에서도 비교를 해보시면 얘가 살짝 사이즈 조금 더 커요. 그래서 얘가 29,000원, 23번. 자, 요 24번이 28,000원입니다. 요것도 황공샷이 예쁘죠. 자, 23번. 그리고 24번. 자, 사이즈 높이는 두 개가 똑같은데 높이가 10.5cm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지름을 재봤을 때 9cm. 자, 세인분 23번과 24번입니다. 25번, 26번 갈게요. 자, 둘 다 꽃향기분입니다. 손잡이 달린 요 모양 참 예쁘죠? 요거는 각 금액이 14,000원이에요. 이 아이도 세트로 하시면 28,000원 밖에 안 됩니다. 자, 25번 모양이 예쁩니다.
자, 요거는 지름이 이렇게 재면은 10cm 정도 됩니다. 자, 25번이 요 칼라고요. 그 다음에 26번이 요 칼라. 각 14,000원입니다. 27번, 자, 이것도 수제분, 모양이 예쁜 수제분인데요. 14,000원입니다. 요것도 사각이잖아요, 겉에가. 근데 요 입구에는 또 동그랗게 이렇게 나왔어요. 자, 요게 영어로 이렇게 적혀 있는데 제가 이건 처음 본 수제분이라서 사장님들 이렇게 영어로 그냥 적어 놓으셨죠. 자, 사이즈 이렇게 종이컵이랑 비교를 하시고 27번 14,000원에 보내드립니다. 29번, 자, 28번과 29번이죠. 자, 요거 두 개는 뿌띠분입니다. 뿌띠. 자, 요 아이들도 세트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금액은 각 14,000원입니다. 가격 진짜 착하죠? 자, 사이즈는요, 종이컵이랑 비교해 보시면 요 정도 되고, 얘가 사이즈를 재볼게요. 이거는 7.5에서 거의 8cm라고 보시면 되는데, 얘도 보시면 거의 8cm. 높이가요 9.5cm. 자, 28번 뿌띠분, 그리고 29번 뿌띠분. 자, 이렇게 두 개 각 14,000원입니다. 30번, 31번. 자, 요것도 덮합분입니다. 요것도 세트 느낌이 나서요. 자, 두 개를 보시면요, 사이즈 조금 차이가 나죠. 자, 30번 그리고 31번입니다. 자, 30번은 29,000원, 31번은 32,000원입니다. 요거는요, 자, 이렇게 딱 들어서 보면 여기가 정말 예쁘더라고요. 해바라기 아래 보석들이 이렇게 반짝반짝 너무 예쁘죠? 자, 요거 30번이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가 31번입니다. 사이즈가 조금 더 크죠? 요거는 32,000원이에요. 너무 예쁜데, 자, 두 개 세트로 하셔도 좋습니다. 32번 덮팥분입니다. 요거는 29,000원요. 사이즈가 이렇게 큰 덮팥입니다. 자, 사이즈 보시면 12cm 나오죠? 그리고 높이 거의 10cm 되고요. 32번 덮팥분. 자, 요런 느낌. 사이즈 큼지막하고요. 이것도 그림이 예뻐요. 32번입니다. 33번, 자, 피어나분이고요. 31,000원입니다. 요런 모양도 굉장히 귀하잖아요. 모양 자체 봐봐요. 모양이 너무너무 예뻐요. 이렇게 속파기로 해서 옆모습부터, 자, 이렇게 예쁜 피어나. 자, 요 멋진 아이가 31,000원에 나왔고, 자, 위에서 입구 사이즈 보시고 앞쪽에서도 종이컵이랑 비교해 주세요. 자, 34번, 35번 둘 다 꼬박분입니다. 요 아이도 세트 느낌이 나서 같이 잡아보는데요. 자, 34번부터 볼게요. 자, 34번 27,000원입니다. 이것도 속파기로 해서 모양 자체가 굉장히 이쁩니다. 그리고 그림 자체도 꼬박분 34번이고요. 자, 이거 얘를 사이즈를 입구 쪽의 사이즈를 재보면 10cm 나오잖아요. 근데 요 바깥쪽 사이즈를 재면 거의 13cm 나오는 사이즈. 자, 34번이고 그다음 35번입니다. 자, 이것도 사이즈 큼지막하죠. 35번은 25,000원입니다. 36번 꼬박분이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사이즈 크고 모양이 예뻐요. 모양이 꼬박분 자체가 요 라인들 37번도 마찬가지지만 전체의 그림이 풍경이 쫙 다 그려져 있죠.
여기까지 이렇게 화려하고 예쁜 꼬박분 24,000원이고요. 사이즈 보시면 외경으로 10cm 됩니다. 높이도 10cm, 36번입니다. 37번 꼬박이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풍경이 요런 아이들은 이렇게 항공샷 위에서 더 예쁘죠. 그림이 다 올라가 있어서 자, 요게 지금 37번 24,000원입니다. 38번 수제분이고요. 14,000원입니다. 이것도 모양이 예쁘더라고요. 자, 사이즈 종이컵과 비교해주세요. 다리팔도 튼실한 게 위에서 보시면 요렇게. 자, 요거는 외경으로 8cm 나오네요. 높이 11cm 됩니다. 38번 14,000원입니다. 39번 정수분이고요. 18,000원입니다. 자, 그림이 캔디예요. 그리고 정수분 사이즈 자체가 좀 크게 나온 편이거든요. 작은 아이가 아니고 보시면 9cm. 거의 정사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보시면 9cm. 자, 캔디 그려진 정수분 39번 18,000원입니다. 40번, 자, 요거는 기적분입니다. 기적공방. 자, 요거는 14,000원. 요것도 보시면 모양이 특이하더라고요. 위에서 봐봐요. 손잡이 이렇게 있으면서 모양 자체가 이렇게 예뻐요. 자, 사이즈도 좋습니다. 모양이 동글동글하게 생겨갖고, 자, 40번 14,000원입니다. 자, 요거 41번, 42번 정수분입니다. 사이즈 이렇게 크고요. 자, 요거는 각 18,000원인데 먼저 41번부터. 자, 요것도 이렇게 올라가면서 꽃이 한가득 있죠. 사이즈도 큼지막하게 나오면서 입구 내경으로 9cm, 높이가 11.5cm. 자, 요런 정수분 꽃이 360도 다 있어요. 자, 요 아이 41번이고 요 칼라, 그리고 42번입니다. 자, 요것도 요 뒤까지 동그랗게 다 테두리 돌려가면서 이렇게 다 있어요. 자, 42번 정수분. 자, 보시면 41번과 42번 각 18,000원입니다. 43번, 44번. 자, 화분 모양 너무 예쁘죠? 그래서 한참을 봤는데 요게 산토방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금액은 21,000원입니다. 보시면 모양지 다리빨도 그렇고 모양 자체가 참 예뻐요. 자, 43번 요 칼라. 얘는 거의 청록이라고 보시면 돼요. 청록도 다 여기 심어놓으면 참 잘 받쳐주는 색상이죠. 산토방이고 사이즈 위에 외경으로 보면 9.5cm, 높이가 거의 9cm 보시면 되겠네요. 43번 요 칼라고 그다음에 44번 요 칼라입니다. 자, 금액은 각 21,000원이에요. 사이즈 동일. 예쁘죠, 모양. 43번과 44번입니다. 45번 정수분이고요. 12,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자, 정수분 귀엽죠? 자, 이거 사이즈 잴게요. 자, 보시면 거의 8cm.
높이 9cm. 자, 요 45번 정스분 12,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46번부터 49번까지가 쪼르륵 보시면 다 정스분이에요. 자, 금액이 먼저 46번. 자, 21,000원입니다. 사이즈가 아까 45번이랑 비교해 보시면 사이즈 이렇게 큰 정스분입니다. 자, 사이즈가 얼마가 나오냐면, 자, 9cm 넘어가요. 그리고 높이 10cm 됩니다. 자, 요 칼라 46번 보셨죠? 그 다음에 47번 이것도 21,000원. 약간 진한 살구색 고칼라 정스분 47번 칼라고요. 그리고 48번 이거는 꽃분홍이라고 해야 되나? 자, 48번 정스분 21,000원입니다. 그래서 요거 3개, 자, 세트 느낌이 납니다. 3개 쪼로로 똑같고요. 21,000원입니다. 49번, 자, 요것도 정스분인데 요거는요 19,000원이에요. 사이즈는 커요. 옆에랑 비교해 보시면. 근데 여기 정스분 로고 있잖아요. 요거 여기가 살짝 깨짐이 있어 갖고 또 저렴하게 19,000원에 나왔습니다. 자, 이거 사이즈 보세요. 10cm 넘어갑니다. 높이 10.5cm. 49번 정스분 19,000원입니다. 50번 피어나분입니다. 피어나예요. 자, 이 사이즈도 작은 사이즈 아니고 사이즈가 너무 좋은데 이게 27,000원에 나왔거든요. 자, 밑에 아래쪽에 모양이 참 예쁘죠. 각져서 딱 치고 올라간 게. 자, 요런 피어나분. 자, 사이즈는요. 사이즈 보세요. 자, 요게 10cm. 그리고 높이가 9cm. 50번 피어나 27,000원입니다. 마지막 51번이고요. 자, 요것도 마지막 피어나입니다. 얘도 모양이 빵빵한 예뻐요. 자, 요런 피어나분입니다. 자, 요거는 금액이 22,000원입니다. 22,000원. 이것도 위에 지금 종이컵이랑 비교해보면, 자, 사이즈가 8.5cm예요. 그리고 높이 8cm. 자, 51번 피어나 22,000원입니다. 자, 오늘은요 울산 힐링다육에서요 또 수제분들 아주 아주 착한 가격으로 또 만나봤습니다. 번호가 51번까지 있으니까 천천히 보시면서 마음에 드시는 찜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상태들이 다 좋고요. 화려하고 예쁘죠. 자, 가격도 엄청 착하니까 천천히 보시면서 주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